꽉 잡아 개념, 세포의 구조와 생물의 구성 단계 분석하기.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하시죠. 세포를 빵을 만드는 공장에 비유를 해볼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왼쪽에는 빵 공장이 있고 오른쪽에는 세포 모양이 나와 있어요. 이 빵 공장에는요, 빵을 생산하는 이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출입문과 벽으로 공장을 형성하고 있네요. 이 출입문과 벽으로는 빵을 만드는 재료와 완성된 빵이 출입하며 공장 내부를 보호하고 있고, 또 이러한 공장 내부는 여러 가지 장치들, 기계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빵을 만드는 거를 전체적으로 통제를 해야 되는 핵심, 뭐 두뇌 역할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바로 그게 중앙통제실이고 빵 생산 과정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빵을 만드는 빵 생산 장소가 필요하고 있고요. 기계로 움직이는 에너지를 이용해 빵을 생산하고 있어요. 그럼 에너지는 어디서? 맞아요. 발전기에서 공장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빵 공장 내부와 세포 내부는 비유하기 굉장히 좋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세포도 마찬가지로 생명활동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그 세포를 구성하고 있는 어떠한 물질들을 가둬놓는 그러한 세포막이라는 게 존재해요. 이 세포막은 가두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막구조로 물질의 출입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며, 또한 이거를 더 안정적인 세포의 모양과 형태를 유지하기 위한 세포벽이라는 것이 식물 세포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세포막 바깥을 둘러싸는 부분으로 세포를 보호하고 모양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세포벽이 있고요. 안쪽에 이제 우리 공장 내부와 비슷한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또 봐야 되겠죠. 중앙통제실에 비유할 수 있는 핵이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유전물질이 들어있으며 세포의 생명활동을 조절하고 있어요. 그 다음 마이토콘드리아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 세포의 생명활동에 필요한 어떤 거? 에너지를 만드는 장소에 해당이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세포도 양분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 양분을 만드는 게 식물세포에 있는 엽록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빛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이용해 영양분을 만드는 어떤 작용? 광합성. 빛을 이용해 영양분을 합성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엽록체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공장 내부에 있는 중앙통제실은 세포의 핵으로 비유할 수 있고, 이 핵은 유전물질을 가지고 있으며 세포의 생명활동을 조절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 공장 내부는 세포질이라고 하는 세포 내 소기관이 존재하는 공간이에요. 뭐 여러 가지 물질들, 주로 물 같은 것들로 많이 이렇게 또 채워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세포질에는 여러 세포 소기관, 작은 기관이라는 뜻이죠.
이 소기관이 있고 다양한 생명활동이 일어나고 있는 장소예요. 빵 생산 장소는 엽록체에 비유할 수 있으며 엽록체는 빛에너지를 이용해 양분을 만듭니다. 어떤 합성이라 그랬죠? 포도당을 만드는데 이거 어떤 합성? 광합성이라고 얘기를 했죠. 이게 바로 빵을 만드는 장소, 양분을 만드는 장소고요. 그 에너지는 마이토콘드리아라고 하는 부분, 즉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장소예요. 그 다음 공장의 출입문과 벽은 세포막과 세포벽으로 비유할 수 있으며 세포를 보호하며 세포막은 세포 안팎으로 드나드는 물질의 출입을 존재하게 되, 어, 조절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세포를 보호하는 기능에서는 보통 세포벽을 조금 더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생물의 이제 각각 동물의 조직과 식물의 조직계를 정리하는 부분인데 이쪽에서 어떠한 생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 단계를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동물의 조직, 식물의 조직계를 정리하는데 전체 다 나와 있죠. 동물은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개체. 식물은 세포, 조직, 조직계, 기관, 개체. 어? 뭔가 다르지만, 뭔가 같지만 조금 다른 느낌? 같지만 약간 다른 느낌. 맞아요. 동물에만 있는 특정한 그러한 구성 단계가 기관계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고 식물 같은 경우에는 조직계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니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어떤 거다? 세포, 조직, 기관, 개체 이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하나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세포라고 하는 거 동물세포는 상피세포, 적혈구, 근육세포, 신경세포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이라고 하는 단계는 같은 종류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 단계로서 상피조직, 결합조직, 근육조직, 신경조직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관은 특정한 모양과 어떠한 특정한 기능을 수행하는 단계로 위, 간, 이자, 작은 창자 이런 것들이 기관에 해당이 되고 이런 기관들 중에서 우리가 일련된 소화에 관여하는 이러한 기관들을 쭉 연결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특정한 일련된 어떠한 기능을 수행하는 그러한 단계들을 묶어서 동물은 기관계라고 하는 이러한 단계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소화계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이러한 여러 기관계들이 모여서 하나의 독립된 개체를 구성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동물의 특징적인 것 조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상피 조직이라고 하는 건 몸의 표면이나 어떠한 내벽을 덮어 보호하고 물질을 분비하거나 흡수하기도 하는 부분을 상피 조직이라고 얘기를 하며, 결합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이나 기관을 서로 연결해 주는 거죠. 말 그대로 결합시켜주고 또한 지지하는 조직이에요. 그래서 지방 조직, 뼈 조직, 힘줄 이런 게 있는데요. 우와, 특징적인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혈액이 바로 결합 조직에 해당이 됩니다. 바로 결합 조직이에요.
혈액이 액체 상태로 되어 있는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해서 결합 조직에 들어가는 게 혈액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근육 조직, 자, 수축 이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골격근, 내장근, 심장근 요러 여러 종류의 이러한 근육 조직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신경 조직, 몸의 안팎의 신호를 받아들이고 또한 내부에서 전달을 하고 이를 판단하고 명령 내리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 신경 조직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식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공통적인 거 세포, 조직, 기관, 개체 이렇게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면 식물의 특징적인 조직계가 이렇게 또 따로 있다라고 하는 거를 알아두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포는 가장 겉부분을 이루고 있는 표피세포, 그 다음 물의 이동, 양분의 이동 통로에 해당이 되는 물관과 체관세포, 그 다음에 잎살세포 이런 것들이 이제 존재하고, 같은 종류의 세포들이 모여서 표피조직, 물관조직, 체관조직, 울타리 조직 이러한 조직을 구성하게 되고요. 이러한 조직들이 몇 개가 이렇게 좀 모여서 무엇을 구성하게 되냐면 조직계를 만들게 돼요. 이 조직이 세포가 같은 거라 그랬죠. 그런데 식물 같은 경우에는 세포가 약간은 다르게 보이는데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는 단계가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직계로 따로 묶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 조직계라고 하는 부분, 양분을 합성하고 저장하는 역할하는 기본 조직계라는 게 있어요. 세포 모양이 약간은 달라요. 근데 같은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표피 조직계라는 것이 또 존재하고 있습니다. 식물의 가장 겉부분을 이루고 있는데 사실 여기 보면은 여기 다 똑같은 세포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은 조금 특이한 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게 표피 조직계에 들어가기 때문에 묶어주게 되는 거고요. 관다발 조직계는 물관과 체관, 서로 다른 세포들이에요. 물관은 죽은 세포고 체관은 살아있는 세포란 말이죠. 그런데 얘네들이 연결을 뭔가 통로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관다발 조직계라고 이렇게 묶어주게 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조직계가 모여서 무엇을 만드느냐? 오, 특정한 모양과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이라는 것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기관들이 여러 기관들이 모여서 하나의 독립적인 그러한 생명을 영위할 수 있는 개체를 구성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식물의 조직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표피 조직계, 식물을 감싸 보호하는 조직계로 여러 표피 조직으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뿌리, 털, 공변세포, 표피세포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고요. 기본 조직계, 양분을 합성하고 저장하는 조직계로 울타리 조직, 해면 조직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 위에 있는 게 울타리 조직이고요. 요 아래에 있는 게 해면 조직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 관다발 조직계는 물질의 이동 통로이며 식물의 몸을 주지하고요. 물관 조직, 체관 조직, 그 다음 분열 조직, 형성층과 생장, 성장점으로 구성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식물의 잎이잖아요. 여기서도 물관 파란색, 체관 붉은색으로 표시가 돼 있죠. 요 위쪽이 물관이고요. 아래쪽이 체관입니다. 이것도 재밌는 형태예요. 물관이 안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식물의 잎 위쪽 부분에 물관이 있고 바깥쪽 부분, 아래쪽 부분이죠. 거기에 체관이 위치하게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개체를 한번 보면은 여기서 기관을 제가 조금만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기관은 우리가 어떤 기관들이 있냐면 영양기관과 그 다음 생식기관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양분을 합성하고 저장하는 데 관여하는 그러한 기관들이 있어요. 바로 있는 여기 있는 뿌리, 그 다음 줄기가 보이고요. 여기 잎이 있죠. 얘네들은 영양기관이라고 얘기를 하고 무궁화입니다. 여기 꽃이 있네요. 그리고 열매도 맺힐 수 있겠죠. 꽃과 열매를 묶어서 생식기관이다 라고 이렇게 기관을 두 개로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아시겠죠?